네, 안녕하세요. 봉신채널의 봉신 JKM 정경민입니다. 네, 오늘은 뭘 배울 거냐면요, 폴을 하기 전 그리고 후 준비 운동, 간단한 팔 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. 자, 준비되셨죠? 네, 그럼 한번 배워볼게요. 자, 오른발 앞에 그리고 왼발은 이렇게 넓게 벌려주시면 돼요. 어깨보다 살짝 넓게 벌려주시고 그 상태에서 팔은 오른쪽 뒤에 이렇게 니은자로 구부려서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트위스트. 네, 그리고 똑같이 이번에 왼쪽으로 조금 나와서 팔을 푸시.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쭉 왼쪽으로. 오케이. 그리고 이번에 한 번 더 아래로 내려서 한 번 더. 오케이. 너무 간단하죠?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. And and 아래로 가서 오케이. 이렇게 반대쪽까지 한번 해봤는데요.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. 주의사항은 하실 때 어깨가 너무 과하게 올라가지 않는다. 어깨는 항상 내려서 사용을 해주시면 스트레칭 효과가 더 많이 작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더 확실하게 내 근육, 상체의 어깨의 근육을 스트레칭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운동 전과 후에 항상 상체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비대한 근육들이 이렇게 얇게 펴지면서 이쁘게 자리 잡을 수 있어요. 꼭 잊지 마시고 운동 전후에 스트레칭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. 네, 다음 시간에는 다리 스트레칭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네, 폴을 이용한 다리 스트레칭 방법, 그리고 폴을 이용하지 않고 바닥에서 할 수 있는 다리 스트레칭 방법도 같이 알려드릴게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